여러분, 지금 손등 한번 만져보세요. 거칠거칠하고 당기는 느낌 있으시죠? 잠깐, 거울 한번 보세요. 눈가 주름, 입가 팔자 주름, 목주름까지 언제부터 이렇게 깊어졌나 싶으시죠? 피부가 종이처럼 얇아지고 물기라곤 찾아볼 수 없는 상태일 겁니다. 특히 요즘같이 건조한 겨울철에는 세수만 해도 얼굴이 당기고 밤새 자고 일어나면 베개니 자국이 한참 동안 남아있으실 거예요. 티비에서 피부 관련 광고 나올 때마다 저런 거 해볼까 생각은 하지만 비싼 비용 때문에 에이, 나이 먹은 사람이 뭘 하시면서 포기하시고요. 우리는 그동안 수백만 원짜리 시술도 수없이 봐왔고 백만 원이 넘는 화장품도 셀 수 없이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공개할 방법은 그 어떤 고가 시술보다 효과적이면서도 단돈 삼천 원으로 가능한 방법입니다. 왜 이런 간단한 방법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화장품 회사들이 정말 우리 피부를 위해서 제품을 만드는 걸까요? 아니면 비싼 가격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복잡하게 만드는 걸까요? 저는 이십팔 년간 시니어 피부 보습을 연구해온 박사 박준호입니다. 지금까지 천팔백 명이 넘는 어르신들의 피부 고민을 상담해 왔습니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선생님, 크림 발라도 소용없어요. 한 시간이면 다시 당겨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컵에 물을 붓는데 컵 바닥에 구멍이 송송 뚫려 있다면요? 아무리 물을 부어도 계속 새어나가겠죠? 우리 피부도 똑같아요. 나이가 들면 피부 장벽에 미세한 구멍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무리 크림 수분이 다 증발해 버리는 겁니다. 연구 자료에 따르면 칠십 대 피부는 이십 대보다 수분 보유력이 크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물을 잡아둘 힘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크림 발라도 점심때면 또 건조해지는 겁니다. 이 상태로 오 년만 더 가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가 종이장처럼 얇아지고 조금만 긁혀도 상처가 나고 낫는데도 오래 걸립니다. 더 심각한 건 피부 손상을 입기 쉬워지고 자외선으로부터 보호 기능이 약해진다는 거예요. 작년 십이월이었습니다. 제가 마을회관에서 무료 피부 상담을 하고 있었는데 육십칠 세 윤순옥님이 오셨어요. 근데 얼굴을 보는 순간 어? 했습니다. 분명 육십칠 세라고 하셨는데 피부가 오십 대 초반처럼 탱탱하고 광이 났거든요. 주름도 거의 없고요. 제가 어머니 어디서 시술 받으셨어요? 라고 여쭤봤어요. 그분이 웃으시면서 아이고 무슨 시술요? 저 돈 없어요. 그냥 집에서 홍시 으깨서 바를 뿐인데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 연구하면서 수천만 원짜리 레이저도 보고 백만 원짜리 앰플도 봤는데 홍시라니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게 있구나. 비싼 게 좋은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방법이 좋은 거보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반전이 있어요. 홍시에 뭐가 들어있길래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걸까요? 여러분 피부 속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개의 세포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그 세포들이 지쳐갑니다. 마치 배터리 다 닳는 리모컨처럼요. 아무리 버튼을 눌러도 티비가 안 켜지잖아요. 우리 피부 세포도 영양분이라는 배터리가 필요한 겁니다. 연구 자료를 보면 홍시에는 비타민씨가 사과보다 열 배 이상 많고 베타카로틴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게 피부 세포에 영향을 주는 거죠. 거기에 꿀까지 섞으면 수분까지 확 잡아줍니다. 이 방법으로 윤순옥님은 육 개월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손뿐만 아니라 얼굴, 목, 팔꿈치까지 다 좋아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 하나만 제대로 실천하시면 여러분도 윤순옥님처럼 변하실 수 있습니다. 백만 원짜리 크림 안 사셔도 됩니다. 수십만 원짜리 시술 안 받으셔도 됩니다. 마트 가서 삼천 원짜리 홍시 두 개만 사시면 됩니다. 집에 꿀 한 병만 있으면 됩니다. 끝까지 안 보시면 가장 중요한 배합법을 놓치게 됩니다. 그 비율이 핵심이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런 중요한 정보 더 많은 분들이 아셔야 하니까요. 여러분은 지금 몇 시에 이 영상을 보고 계세요? 아침에 일어나서요? 점심 먹고요? 저녁에 누워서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궁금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윤순옥님만 이런 효과를 본 게 아니에요. 그 이후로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 하나 둘 제게 찾아오기 시작했거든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분은 칠십이 세 강영자님이에요. 이분은 명절 때마다 홍시를 박스로 받으셨는데 그냥 먹기만 하셨어요. 피부는 여전히 건조하고 갈라져서 겨울만 되면 고생이셨죠. 강영자님은 특히 손이 심했어요. 설거지할 때마다 손이 따갑고 핸드크림 발라도 삼십 분이면 다시 건조해지고요. 밤에 자다가 손이 너무 당겨서 잠에서 깨는 날도 많았어요. 손등 피부가 너무 얇아져서 조금만 부딪혀도 멍이 들었대요. 제가 집에 남은 홍시를 피부에 발라보시라고 권해드렸어요.
홍시 반 개를 으깨서 꿀 한 스푼 넣고 차에 섞으라고 했어요. 그걸 손에 발라서 십오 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라고요. 삼 일째 되던 날 연락이 왔어요. 손이 부드러워졌다고요. 일주일 후에 직접 오셨는데 손을 보는 순간 저도 놀랐어요. 겨우 일주일인데 피부결이 확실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강영자님은 육 개월 동안 일주일에 세 번씩 꾸준히 하셨어요. 그랬더니 손뿐만 아니라 얼굴 피부까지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눈가 잔주름이 옅어지고 볼에 탄력이 생겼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분은 육십구 세 이철수님이에요. 남자분이신데 특히 면도 후에 피부가 심하게 당기고 붉어지는 게 고민이셨어요. 젊었을 때 건설 현장에서 삼십 년 넘게 햇볕 아래서 일하시다 보니 피부가 많이 손상됐죠. 제가 홍시팩 이야기를 해드렸더니 처음엔 남자가 그런 것까지 해야 하나 싶으셨대요. 그래도 부인분이 도와주셔서 일주일에 두 번씩 주말에 목욕하고 나서 하셨대요. 처음 이 주간은 큰 변화가 없어서 포기하려고 하셨는데 삼 주째까지 계속하셨어요. 그랬더니 사 주째부터 확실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면도하고 나서 피부가 따갑지 않은 거예요. 두 달쯤 지나니까 얼굴에 있던 기미도 조금씩 옅어지기 시작했대요. 여러분, 이 두 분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바로 꾸준함이에요. 한두 번 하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재생 주기가 느려져요. 이십 대는 이십팔 일이었던 게 육십 대가 되면 사십 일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한 달은 꾸준히 해보셔야 효과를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홍시팩만 하신다고 끝이 아니에요. 생활 습관도 함께 바꾸셔야 해요. 강영자님은 물도 하루에 여덟 잔씩 마시기 시작하셨고 이철수님은 담배를 끊으셨어요. 몸 안에서 수분이 부족하면 아무리 바깥에서 보습을 해도 한계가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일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피부와 직접 연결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홍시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홍시 선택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마트 가시면 홍시가 여러 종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완전히 익은 홍시를 선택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집에 땡감 있으신가요? 딱딱하죠? 그 상태로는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덜 익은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어떻게 고르면 될까요? 손으로 살짝 눌러보세요. 푹 들어가면서 물컹한 느낌이 나면 그게 잘 익은 홍시예요. 색깔도 진한 주황색이어야 하고요.
집에 딱딱한 감밖에 없으시다고요? 종이 상자에 감을 넣고 사과 한 개를 같이 넣으세요. 뚜껑 닫아서 따뜻한 곳에 사나흘 두시면 홍시로 변합니다. 꿀 선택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천연꿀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시중에 파는 가공꿀은 설탕이나 다른 첨가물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천연꿀인지 어떻게 아냐고요? 병을 거꾸로 들어보세요. 천연꿀은 천천히 흘러내려요. 가공꿀은 물처럼 빠르게 흘러내리고요. 혼합 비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홍시 반 개에 꿀 한 스푼이에요. 밥 숟가락으로 하나요. 이 비율을 꼭 지키셔야 해요. 꿀을 더 많이 넣으면 끈적거려서 씻어내기가 힘들어요. 반대로 홍시만 많고 꿀이 적으면 흘러내려요. 잠깐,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다음에 나올 보관법이 제일 중요합니다. 보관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든 팩은 얼마나 보관할 수 있을까요? 냉장고에 넣어두면 일주일쯤 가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틀렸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사흘만 지나도 냄새가 나기 시작해요. 세균이 자라기 딱 좋은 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만들 때마다 그때그때 새로 만드세요. 홍시 반 개면 한 번 쓰기 딱 좋은 양이에요. 사용 빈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어요. 적당한 건 일주일에 이틀에서 사흘이에요. 하루 걸러 하시든지 월수금 하시든지요. 시간대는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가 제일 좋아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가 피부가 가장 활발하게 재생되는 시간이거든요. 공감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먼저 얼굴을 깨끗이 씻으세요. 미지근한 물로요. 세수하고 나서 수건으로 톡톡 눌러서 물기를 제거하세요. 그 다음에 홍시팩을 얼굴에 바르세요. 이때 눈 주위와 입술은 피하세요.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펴 바르세요. 마사지 하듯이 살살요. 적당히 두툼하게 발라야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십오 분 기다리세요. 정확히 십오 분이요. 너무 오래 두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어요. 십오 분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세요. 마지막으로 평소 쓰시던 수분 크림 바르세요. 이게 중요해요. 홍시팩으로 영양을 공급했으면 크림으로 그걸 가둬야 해요. 계절별 관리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계절 내내 똑같이 하시면 안 돼요. 여름철에는 홍시팩을 냉장고에 살짝 차갑게 보관했다가 쓰세요. 차가운 팩이 열감을 잡아줘요. 겨울철에는 홍시팩 후에 보습이 더 중요해요. 팩하고 나서 수분크림 바르시고 그 위에 유분기 있는 크림 한 번 더 발라주세요.
난방기구 사용하시면 가습기 틀어놓고 홍시팩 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말이에요. 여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목과 손 관리예요. 목과 손 관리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얼굴이 좋아져도 목이랑 손이 늙어 보이면 전체적으로 나이 들어 보여요. 목은 얼굴보다 피부가 얇아서 주름이 더 빨리 생기죠. 목에도 똑같이 홍시팩 바르세요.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펴바르시면 돼요. 손도 마찬가지예요. 손에 홍시팩 바르시고 비닐 장갑 끼고 십오 분 계세요. 그러면 체온 때문에 흡수가 더 잘 돼요. 씻어내고 나서 핸드크림 듬뿍 바르시고요. 팔꿈치와 발뒤꿈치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부위는 각질이 두껍잖아요. 여기는 보습에 집중하세요. 자기 전에 팔꿈치에 크림 듬뿍 바르고 면 팔토시 끼고 주무세요. 발뒤꿈치도 마찬가지로 크림 바르고 면양말 신고 주무시고요. 지금까지 홍시 선택법부터 꿀 고르는 법, 혼합 비율, 보관법, 사용 빈도, 바르는 방법, 계절별 관리, 목과 손 관리, 팔꿈치와 발뒤꿈치 관리까지 아홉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간단하죠? 하지만 효과는 강력해요. 자, 이제 홍시팩과 함께 실천하면 좋은 생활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물 마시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물 몇 잔 드셨어요? 한 잔? 두 잔? 이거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평소에 물 대신 커피나 차만 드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러면 아무리 홍시팩을 해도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화분에 물을 안 주면 어떻게 되나요? 흙이 바싹 말라서 갈라지잖아요. 우리 피부도 똑같아요. 하루에 물 여덟 잔 이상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아침 먹고 한 잔, 이렇게 나눠 마시면 부담 없어요. 그런데 커피나 녹차는 물로 안 쳐요. 카페인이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 가거든요. 수면 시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에 몇 시에 주무세요? 열두 시? 한 시? 이것도 피부에 엄청난 영향을 줘요. 우리 피부가 재생되는 시간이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예요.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야 피부 세포가 회복되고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요. 그 시간에 안 자고 깨어 있으면 아무리 좋은 홍시팩을 해도 소용없어요. 잠자리 환경도 중요해요. 방이 너무 건조하면 자는 동안 피부에서 수분이 다 날아가요. 가습기 틀어놓고 주무시는 게 좋아요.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해요. 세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어떻게 세수하세요? 비누로 박박 문지르시나요? 이것도 잘못하신 겁니다. 나이가 들면 피지 분비가 줄어들어요. 그런데 비누로 박박 씻으면 남아있는 유분마저 다 씻겨나가요. 아침에는 미지근한 물로만 씻으세요. 비누 없이요. 저녁에 한 번만 클렌징 제품 쓰시고요. 실내 습도를 관리하셔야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 난방하시면 실내가 엄청 건조해지잖아요. 습도가 삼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 피부에서 수분이 급격히 증발해요. 난방 온도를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로 유지하시고 가습기를 트세요. 자외선 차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 먹은 사람이 자외선 차단까지 해야 하나요? 네, 해야 합니다. 오히려 더 중요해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자외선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겨울에도 자외선은 있어요. 외출하실 때는 꼭 자외선 차단제 바르세요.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이면 충분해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이 가장 쉬울 것 같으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식사 습관도 중요합니다. 뭘 드시느냐가 피부에 바로 나타나거든요. 혼자 사시면 식사를 대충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러면 피부에 필요한 영양이 부족해요. 피부에 좋은 음식이 뭘까요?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이에요. 브로콜리, 파프리카, 키위, 딸기 같은 거요. 단백질도 중요해요. 고기, 생선, 달걀, 콩 같은 거 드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어요. 짜고 매운 음식이요. 나트륨이 많으면 몸이 붓고 피부도 퍼석해져요. 설탕 많이 든 음식도 피부 노화를 빠르게 만들어요. 스트레스 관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피부에 바로 나타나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까요? 산책이 제일 좋아요. 하루에 삼십 분만 동네 한 바퀴 돌아보세요. 취미생활도 좋아요. 노래 부르기, 그림 그리기, 친구들이랑 수다 떨기, 뭐든 좋아요. 금연과 절주를 강조드립니다. 담배와 술이 피부에 얼마나 나쁜지 아세요? 담배를 끊으면 효과가 확실히 빨라요. 한 달 만에 피부색이 밝아지고 탄력도 생기기 시작해요. 술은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게 좋고 드시더라도 소주 한 잔 정도만 하세요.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몸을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그러면 피부세포에 영양과 산소가 잘 공급돼요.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맨손 체조 정도면 충분해요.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하세요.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피부 건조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닐 수 있어요. 갑상선 질환이나 당뇨 같은 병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질 수도 있거든요. 일 년에 한 번은 건강검진 받으세요.
여기까지가 피부 건강을 지키는 열 가지 생활 습관입니다. 지금까지 홍시와 꿀을 활용한 피부관리법, 그리고 함께 실천하면 좋은 생활 습관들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잘못된 관리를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는 점점 더 건조해지고 얇아집니다. 조그만 긁혀도 상처가 나고 낫는데도 오래 걸려요. 연구 자료에 따르면 피부 건조를 방치하면 피부 보호 기능이 약해져서 각종 피부 트러블에 취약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제대로 실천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삼 일 후부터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일주일 후에는 피부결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한 달 후에는 잔주름이 옅어지기 시작해요. 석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봐요. 그럼 오늘 당장 뭘 하셔야 할까요? 첫째, 마트 가서 홍시 두 개 사세요. 삼천 원이면 됩니다. 둘째, 오늘 저녁 아홉 시쯤 홍시팩 한번 해보세요. 홍시 반 개 으깨서 꿀 한 스푼 섞으시고 얼굴에 십오 분 발라주세요. 셋째, 일주일에 세 번씩 꾸준히 하세요. 한두 번 하고 그만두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한 달은 해보셔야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넷째, 생활 습관도 함께 바꾸세요. 물 하루 여덟 잔 마시기, 밤 열 시 전에 자기요. 다음 영상에서는 겨울철 입술 건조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내일 아침 눈 뜨면 가장 먼저 뭘 하실 건가요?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고 오늘부터 피부 관리 시작하겠다고 다짐하실 건가요? 댓글로 약속해 주세요. 꼭 실천하시겠다고요. 여러분의 다짐이 여러분을 지킬 거예요. 약속하세요. 꼭 지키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